에베소서 묵상 포인트입니다. 저자는 사도 바울입니다. 수신자는 바울의 3차 전도여행 중 3년 동안 가르친 에베소 교회죠. 기록 연대는 주후 61에서 62년경 로마 감옥일 것이라고 추정합니다. 에베소서의 구성을 보면 총 6장 중에서 1장에서 3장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 4장에서 6장은 성도의 삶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는 서신서입니다. 서신서는 어떤 구체적인 상황에서 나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서신서를 상황문서라고 하고 그 상황을 어떻게 풀어가는가 하는 면에서 과제신학이라고 합니다. 즉 기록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서신서는 왜 이 편지를 쓰게 되었는가를 놓치지 않고 읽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원독자의 배경과 저자의 상황을 알아야겠죠. 이 서신서를 쓰게 된 목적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 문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객관적 관찰에서 문맥에 맞는 묵상과 적용이 나오는 법입니다. 에베소서는 바울로 하여금 편지를 쓰게 한 갈등 상황이나 두드러진 문제가 없다는 점에서 다른 바울 서신과 다릅니다. 바울이 교회에 보낸 서신 중 가장 덜 상황적입니다. 그러나 에베소 교회에 문제가 전혀 없었다는 것은 아닙니다. 에베소의 상황, 즉 원독자들의 상황을 보면 첫째, 아데미 여신 숭배와 마술의 번창을 들 수 있겠습니다. 에베소는 아데미 여신의 명성으로 유명했습니다. 아데미 여신은 에베소 사람들의 생활 모든 영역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사역하는 동안 아데미를 신봉하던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너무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서 사도행전에 보면 은으로 아데미 신전 모형을 만들어 팔던 사업에 영향을 주었고 그 때문에 은세공 조합이 폭동을 일으켰습니다. 사도행전 19장 24절에서 28절을 보면 데메드리오라 하는 은세공업자는 아데미 여신의 은 모형을 만드는 사람이었는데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돈벌이를 제공해주고 있었습니다. 바울이라는 이 사람이 여기 에베소뿐 아니라 아시아 온 지방에서 사람이 만든 신은 신이 아니라라며 많은 사람들을 설득해 마음을 돌려놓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자 화가 치밀어 올라 에베소 사람들의 아데미 여신은 위대하다 하고 소리 높였습니다. 이런 폭동이 있는 한편 바울이 에베소에서 3년 사역하는 동안 마술을 행하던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회심했습니다. 사도행전 19장 19절에서 20절을 보면 마술을 하던 많은 사람들은 그 책들을 모아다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태워버렸습니다. 그들이 그 마술책들의 값을 매겨보니 모두 5만 드라크마 정도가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의 말씀은 점점 힘있게 퍼져나갔습니다.
은 5만 드라크라는 5만 일 품삯입니다. 한 사람이 약 137년을 일해야 받을 수 있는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오늘날 하루 임금을 5만 원이라고만 가정해도 25억 원에 해당되는 돈입니다. 책 한 권이 10,000원씩이라고 가정하면 25만 권이나 되는 것입니다. 이로 보아 마술책을 불태운 사건은 에베소 도시 전체를 놀라게 한 대사건이며 에베소 교인들의 진정한 회심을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이 교인이 된 후에도 질병이나 어떤 문제가 생기면 마술, 부적, 주문, 의식 등 전통적 수단을 계속 이용해서 악령과 귀신의 권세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술책을 불사르는 경험을 했어도 우상과 마술책에 다시 의지하려는 유혹을 받았습니다. 그들 일생 동안 아데미 여신 숭배와 마술 관행으로 인한 초자연적 권세들의 위험, 저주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 에베소의 상황은 이방인과 유대인의 분열이 있었습니다. 복음을 듣고 돌아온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이 함께 에베소 교회를 세웠습니다. 당시 10,000명에서 2만 명 정도 강력한 유대 공동체가 있었고 회당들도 있었습니다. 바울의 사역으로 이방인 신자가 교회로 대거 몰려들면서 갈등이 심해졌습니다. 로마 제국에 널리 퍼져 있던 반유대적 경향으로 교회 안에서도 유대인과 이방인의 분열이 있었습니다. 글라우디오 황제의 로마 추방령으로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을 향한 적대감이 있었고 유대인들은 영적 우월감이 있었습니다. 이 첫 번째와 두 번째 에베소 상황에 대해서 에베소서의 기록 목적을 보면 사도 바울은 신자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정체성을 가졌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이것이 에베소서의 기록 목적입니다. 에베소서의 핵심은 그리스도인의 새로운 정체성이고 정체성 형성에 대해 다른 어떤 책보다 잘 요약되었습니다. 현대의 우리에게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아데미 여신 숭배나 마술적 관행과 같은 적대적이고 초자연적인 권세에 대한 두려움에 대해 사도 바울은 첫째, 영적 권세의 우월성에 대해 말해줍니다. 에베소서 2장 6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일으키시고 함께 하늘에 앉히셨습니다 하고 그리스도인들의 새로운 정체성에 대해 말해줍니다. 에베소 6장 11절에 마귀의 계략에 대적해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십시오. 이것이 새로운 정체성입니다.
이제 두 번째로 이방인과 유대인의 분열에 대해서 이방인과 유대인이 연합한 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둘을 하나의 공동체로 만드신 교회 안에서 그 갈등이 극복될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 그리스도는 우리의 화평이시니 자기의 육체로 둘을 하나로 만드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중간에 막힌 담, 곧 원수된 것을 헐어내셨고 에베소서 4장 13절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지식의 하나가 돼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께서 충만하신 정도에까지 도달해야 합니다. 이것이 새로운 정체성입니다. 복음을 듣고 교회에 들어온 수많은 이방인 신자들은 그리스도인이 되기 전에 부도덕한 생활 방식을 가지고 살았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어려서부터 교육받아온 삶에 대해서 이방인들은 전혀 무지했습니다. 그 생활 방식을 바꿔줘야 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그리스도인의 새로운 정체성은 이방인 신자들의 새로운 삶입니다. 에베소서 4장 24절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 술에 취하지 마십시오. 잘못하면 방탕에 빠지기 쉽습니다. 오히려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십시오. 에베소서 5장 21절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서로 복종하십시오. 부부관계에서 복종, 부모와 자녀 관계에서 복종, 종과 주인 관계에서 복종을 말합니다. 이것이 새로운 정체성입니다. 지금 어느 주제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구나 파악하면서 읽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주제가 그들에게만 해당됩니까? 현대 그리스도인인 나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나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 적용을 생각할 때 에베소 성도들에게 권면한 그리스도인의 새로운 정체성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생각해야 합니다. 첫 번째, 나는 어떤 영적 권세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가? 내가 두려워하고 있다면 어떤 정체성을 알아야 하는가? 말씀은 똑같습니다. 에베소서 2장 6절, 지금 나의 위치가 어디인지. 에베소서 6장 11절, 지금 내가 두려워하는 영적 권세에 대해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는지입니다. 두 번째, 나에게도 하나 되지 못한 관계들이 있는가 적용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 말씀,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화평이시고 둘을 하나로 만드신 분이시고 중간에 막힌 담, 원수된 것을 헐어내신 사역을 하셨다면 나에게도 적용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충만하신 정도에까지 도달해야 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세 번째 나의 적용은 오늘 나의 삶에서 그리스도인으로의 변화될 것이 무엇인가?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을 것이 무엇인지, 성령으로 충만하게 될 것을 간구하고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관계 가운데 서로 복종하고 이것이 나에게 새로운 정체성이 되어야 합니다. 서신서를 묵상하고 적용할 때 첫 번째, 자세히 읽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한글 번역이 어렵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생명의 삶에 있는 한글과 영어로 번갈아가며 읽으시면 훨씬 이해가 빠릅니다. 몇 번이나 읽는가 하는 것은 오늘 본문을 한두 문장으로 내가 정리해서 말할 수 있을 때까지 읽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원독자들의 상황을 생각하면서 읽으셔야 합니다. 원독자들이 처한 상황에서 지금 무슨 주제로 말하고 있나. 그것이 객관적으로 본문을 파악하는 길입니다. 세 번째, 기록 목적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어떻게 받아들였을까? 이것이 묵상 과정입니다. 그러면서 네 번째, 지금 나에게 하나님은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적용입니다. 이렇게 에베소서를 묵상하심으로 바울의 권면에 따라 에베소서를 묵상하는 동안 그리스도인의 새로운 정체성이 우리에게도 심겨지기 원합니다.